2025년 12월에는 64년 용띠에게 오랜 노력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아주 특별한 달이 될 겁니다. 그동안 쌓은 경험과 지혜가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면서 자연스럽게 명예와 존중이 함께 따라오는 시기예요. 많은 분들이 이 나이에 내가 정말 제대로 가고 있는 건가? 이런 고민을 하실 때가 있으시죠. 특히 자녀 문제나 경제적인 부분에서 마음이 무거웠던 분들이라면 더욱 그러실 거예요. 하지만 이번 달은 달라요. 그동안의 노력들이 하나씩 빛을 발하기 시작하면서 막혔던 일들이 술술 풀리고 새로운 기회의 문이 활짝 열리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달에 특히 주의해야 할 행동 패턴과 함께 운을 더욱 높여줄 실생활 팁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요즘 가장 기대되는 일이 무엇인지 나눠주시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64년생 용띠의 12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겨울의 수기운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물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한 해를 정리하고 내면의 힘을 모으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차가운 기운 속에서도 생명의 씨앗을 품듯 새로운 준비를 시작하기에 매우 좋은 때입니다. 64년생 용띠는 원래 강한 에너지와 추진력을 타고난 분들입니다. 용의 기운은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는 힘이 있어서 무엇이든 시작하면 끝을 보려는 성향이 강하지요. 그런데 이번 12월의 깊은 수기운은 그 강한 용의 기운에 지혜와 깊이를 더해줍니다. 마치 용이 깊은 바닷속에서 진주를 발견하듯이 말입니다. 올해 한 해 동안 바쁘게 달려온 용띠에게 이번 달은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로 맺어지는 귀한 시기가 됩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가 구체적인 형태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누군가로부터 감사의 인사를 받거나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도움을 받게 되는 따뜻한 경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내면의 평화와 안정감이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자연스럽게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동안 미처 돌보지 못했던 자신의 건강이나 취미 생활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또한 가족들과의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면서 따뜻한 대화와 교감을 통해 마음의 충전이 이루어지는 달입니다. 금전적으로도 긍정적인 흐름이 있어서 그동안 애쓴 일에 대한 보상이나 예상하지 못한 수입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한 해 동안 도움을 주었던 분들께 진심 어린 인사를 건네보세요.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새해를 위한 좋은 인연의 씨앗이 됩니다. 또한 내년을 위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용띠는 목표가 분명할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띠이기에 이번 달의 고요한 기운 속에서 차분하게 미래를 설계하면 내년 한 해가 더욱 풍성해집니다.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시면 몸과 마음의 균형이 잘 잡혀서 활력이 넘치는 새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번 12월에 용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뜻밖의 재회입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사람이나 예전에 함께 일했던 동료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 만남이 단순한 인사로 끝나지 않고 새로운 협력이나 기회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가정 내에서도 화목하고 즐거운 일들이 생깁니다. 자녀나 손주들과의 대화에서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을 듣거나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풍성해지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직관입니다. 용띠는 원래 감이 좋은 편인데 12월에는 그 직관력이 더욱 예리해집니다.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나 마음속에서 끌리는 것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따라가 보세요. 그것이 작은 투자일 수도 있고 새로운 배움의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연말에 우연히 보게 되는 광고나 지인의 추천이 내년을 위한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으니 귀 기울여 듣고 마음에 담아두세요. 또한 건강검진이나 평소 미뤄왔던 치료를 이번 달에 받으시면 작은 문제를 미리 발견하고 새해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연말이라 여러 모임이 많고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데 무리하게 선물을 준비하거나 과한 약속을 하기보다는 자신의 여유 범위 내에서 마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심은 크기가 아니라 깊이에서 나오는 것이니까요. 또한 겨울철 건강관리에 평소보다 조금 더 신경 쓰세요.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감기나 피로가 쌓이지 않고 활기찬 연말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64년생 용띠의 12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겉으로 보이지 않던 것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특히 한 해의 마지막 달인 만큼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결실을 맺으며 드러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64년생 용띠는 원래 강한 기운과 카리스마를 타고난 분들인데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 강함에 부드러움과 흐름을 더해줍니다. 마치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자연스럽게 좋은 방향으로 이끌려가는 운의 흐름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기쁜 소식이나 도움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이 갑자기 좋은 정보를 알려주거나 옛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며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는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작은 행운들이 여러 번 찾아올 수 있는데, 이는 물의 기운이 흐르듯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형태라서 억지로 잡으려 하지 않아도 저절로 손에 잡히는 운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자녀 쪽에서 좋은 일이 생기며 그것이 용띠 본인에게도 큰 기쁨과 활력을 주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소통의 폭을 넓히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 바쁘게 지내느라 연락이 뜸했던 지인들에게 먼저 안부를 묻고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행동이 됩니다. 작은 모임이나 송년회 자리가 있다면 조금 번거롭더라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우연히 나눈 대화가 뜻밖의 재물 정보나 좋은 기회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평소보다 직관을 믿고 끌리는 곳이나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시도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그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드디어 인정받고 보상받는 일입니다. 직장에서는 상사나 동료로부터 고마운 말을 듣게 되거나 예상치 못한 보너스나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오래 기다렸던 대금이 들어오거나 새로운 거래처가 생기며 자금 흐름이 원활해지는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정 내에서도 따뜻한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 자녀가 좋은 소식을 전해오거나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며 마음의 평화를 느끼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건강면에서도 전반적으로 안정되고 컨디션이 좋아지며 활력이 넘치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사람들의 연락이나 우연한 만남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 온 친구나 지인의 제안이 있다면 가볍게 넘기지 말고 귀 기울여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그 안에 숨어있는 기회가 생각보다 큰 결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꿈이나 직감도 이번 달에는 특히 중요한 신호인데 반복되는 숫자나 장소가 있다면 그것을 메모해두고 실제 행동으로 옮겨보는 것이 좋습니다. 복권이나 경품 응모 같은 것도 평소보다 당첨 가능성이 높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해보세요. 무엇보다 사람을 통해 복이 오는 달이니 사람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작은 인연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대박의 열쇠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거나 조급하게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좋은 흐름이 있을 때일수록 더 많은 것을 한꺼번에 이루려는 마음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차분하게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좋은 소식이 들려올 때 너무 감정이 앞서서 주변에 자랑하거나 큰 소리 치는 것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조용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릅니다.
건강면에서는 연말이라 과식하거나 술자리가 많아질 수 있는데 적당히 조절하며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새해를 건강하게 맞이하는 길입니다. 다음으로 64년생 용띠의 12월 낸 돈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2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로 겨울이 본격적으로 깊어지면서 모든 것이 안으로 모이고 축적되는 시기입니다. 용띠는 원래 하늘을 나는 역동적인 기운을 가진 띠인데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 활동력에 차분함과 깊이를 더해주는 흐름입니다. 마치 높은 곳에서 내려와 땅 위의 현실을 차근차근 살피듯 평소보다 신중하면서도 실속 있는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특히 64년생 용띠는 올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그동안 흘려보냈던 기회들을 다시 한번 차분히 들여다볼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물의 기운은 고요하지만 깊게 스며들기 때문에 이달에는 표면적인 화려함보다는 내실을 다지고 실질적인 결실을 맺는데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가 형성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인맥이 돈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용띠는 평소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는 존재감이 있는데 12월에는 그 믿음이 실제로 금전적인 제안이나 협력의 기회로 돌아오게 됩니다. 오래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다시 연락을 해오거나 예전에 시작했던 일이 뒤늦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연말이라는 시기 특성상 보너스나 정산 같은 형태로 예상보다 큰 금액이 들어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동안 용띠가 성실하게 쌓아온 노력의 결과가 응축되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올해 한 해를 돌아보며 정리되지 않은 일들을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부분에서 미뤄뒀던 정산이나 계산을 이번 달 안에 정확하게 처리하는 것이 내년의 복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올해 고마웠던 마음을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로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띠는 혼자서도 잘 해내는 힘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데 시간을 써야 합니다. 그 관계 속에서 내년의 기회가 씨앗처럼 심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12월에는 새로운 투자나 큰 지출보다는 현재 가진 것을 안정적으로 지키고 정리하는데 집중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랜 기다림 끝에 결실을 맺는 소식을 듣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진행 중이던 계약이 마침내 성사되거나 기다리던 승진이나 인정을 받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자녀와 관련해서도 기쁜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으며 그 소식이 마음의 평안과 경제적 안정을 동시에 가져다 줍니다. 특히 12월 중순 이후부터는 주변에서 용띠를 찾는 일이 많아지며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인맥이 넓어지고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거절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만남에 응하는 것이 내년을 여는 준비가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용띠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함께 일을 하자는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용띠의 능력을 인정하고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신호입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송년회 자리에서 우연처럼 들려오는 이야기 속에 내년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가볍게 듣지 말고 귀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연락이나 오래된 인연의 재회도 중요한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안에 금전적 기회나 새로운 방향이 담겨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연말의 분주함 속에서 몸과 마음이 지나치게 피로해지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에너지가 넘치는 띠라 쉬지 않고 달리는 경향이 있는데 12월만큼은 중간중간 휴식을 꼭 챙겨야 합니다. 건강이 흔들리면 좋은 기회가 와도 제대로 잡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연말 지출이 많아지는 시기이니 감정적으로 쓰는 돈보다는 계획적으로 필요한 곳에만 지출하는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차분하게 마무리하면 내년은 더욱 단단한 기반 위에서 더 큰 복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64년생 용띠의 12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차분하게 흐르는 시기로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달입니다. 이때는 몸과 마음이 안으로 집중되고 휴식과 회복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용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기운을 가진 띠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자연스럽게 속도를 늦추고 내면을 돌아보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64년생 용띠는 올해 한 해 동안 많은 일을 해내셨을 겁니다. 그동안 쌓인 피로가 이제야 몸으로 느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12월의 물기운은 용띠에게 쉼표를 찍으라는 신호이자 몸의 신호를 잘 들으라는 자연의 배려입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몸이 회복되려는 본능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평소 무리했던 부분이 드러나면서 오히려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는 달입니다. 특히 소화기와 관절 부위에 관심을 기울이면 내년을 위한 튼튼한 기초를 다질 수 있습니다. 따뜻한 음식을 자주 드시고 몸을 차갑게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규칙적인 수면 리듬을 만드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밤늦게까지 활동하는 경향이 있지만 12월만큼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건강의 핵심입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속 깊은 곳에 에너지를 채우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처럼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활동을 매일 실천하면 좋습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천천히 걷거나 집안에서 몸을 풀어주는 동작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시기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건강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평소 관심 없던 건강 정보를 우연히 접하거나 지인의 권유로 좋은 건강 습관을 시작하게 되는 흐름입니다. 특히 식습관을 바꾸거나 새로운 보양식을 접하게 되면서 몸의 변화를 직접 느낄 수 있는 경험이 생깁니다. 이는 단순히 12월에 그치지 않고 내년 한 해 건강의 토대가 되는 소중한 전환점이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입니다. 피곤함이나 소화 불편함 같은 사소한 증상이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이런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바로 대응하면 건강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계기가 마련됩니다. 특히 12월 중순 이후에는 몸의 회복력이 더욱 좋아지므로 이때 건강검진을 받거나 치료를 시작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도 긍정적으로 접근하면 오히려 기회가 됩니다. 찬 음식이나 과식을 피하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또한 무리한 약속이나 모임은 적당히 조절하고 나만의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시간이야말로 내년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64년생 용띠에게 이번 12월은 멈춤이 아니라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준비의 시간입니다. 다음으로 64년생 용띠의 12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차가운 겨울 한가운데 들어서지만 그 안에는 다음 해를 준비하는 생명의 씨앗이 조용히 움직이는 때이기도 합니다. 64년생 용띠에게는 특히 이 12월이 귀인의 손길을 통해 뜻밖의 기회와 도움을 받게 되는 정말 특별한 달이 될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강한 기운과 주변을 이끄는 힘을 타고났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의 물 기운은 그 강한 에너지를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더 깊이 움직이는 따뜻한 힘으로 변화시켜줍니다. 마치 뜨거운 불에 적당한 물이 만나 균형을 이루듯이 말이죠. 특히 올해는 나무의 성질을 띤 해였는데 12월의 물기운은 그 나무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해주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용띠에게는 한 해 동안 애쓰고 노력했던 일들이 마무리 단계에서 빛을 보게 되고 그 과정에서 주변의 도움을 받는 귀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깊은 신뢰가 자연스럽게 쌓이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혼자서도 잘 해내는 강한 모습을 보이는 용띠지만 이번 달은 주변에서 먼저 다가와 진심 어린 도움을 주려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흐름은 금전적인 부분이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또한 건강과 마음의 안정도 이 시기에 함께 좋아지는데 그 이유는 물의 기운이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고 재충전할 수 있는 환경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 편인데 이번 달은 표현하는 만큼 복이 배가 되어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거나 함께 식사하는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큰 귀인복을 불러오는 방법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새로운 정보나 배움의 기회가 생기면 주저하지 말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시기의 배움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내년을 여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뜻밖의 소식이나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일과 관련된 것일 수도 있고 재정적인 기회일 수도 있으며 때로는 건강이나 마음의 평안과 관련된 소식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는 용띠가 한 해 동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특히 연말이라는 시기적 특성상 사람들은 한 해를 돌아보며 누구에게 고마움을 전할지, 누구와 함께 새해를 맞고 싶은지 진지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 중심에 용띠가 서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익숙하지 않은 사람으로부터 오는 연락이나 평소와 다른 제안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 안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기입니다. 특히 12월 중순 이후로는 이런 신호들이 더 강하게 나타나며 그때 직감을 믿고 움직이는 것이 내년에 큰 복을 미리 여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또한 주변에서 함께 하자는 모임이나 행사 초대가 있다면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 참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귀인을 만나거나 중요한 정보를 얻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처리하려고 서두르는 것입니다. 연말이라 바쁘고 마무리해야 할 일도 많지만 이 시기의 물기운은 천천히 흐르며 자연스럽게 일이 풀리도록 돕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조급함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한 가지씩 차근차근 정리해 나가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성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겨울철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의 균형이 잘 유지되며 그것이 곧 좋은 기운을 계속 이어가는 방법이 됩니다.